지난주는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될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우리가 나눴다면 이번 주는 옛 습관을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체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상속자다운 삶을 살자라는 것을 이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명심하여 정사들과 권능들에게 복종하며 행정관들에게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하도록 준비하게 하며 라고 말씀하는데, 그들이라는 건 당연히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정사들과 권능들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예전에도 몇 번 나눴는데 하늘들이나 땅에서 힘을 가진 존재들을 그 정사나 권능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는 그 땅의 존재들, 땅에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권력자들에게 그 복종하라는 거죠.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 복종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행정관들에게 순종하라라고 얘기하는데, 이 행정관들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사람들이요. 지금으로 치면 이제 공무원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에게, 경찰이나 공무원들, 경찰 공무원들에게 순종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이런 말씀을 로마서 13장 1절 또 2절 또 디모데전서 2장 2절 등에서도 이런 얘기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권세에게 순종해라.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순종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런 말씀들이 조금 우리의 마음을 좀 불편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무조건 다 순종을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해서 과거 그 7, 80년대 한참 그 사회 뭐 시민운동 일어나고 있을 때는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가 다 권력편에 붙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분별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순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뜻이 불의한 그런 일을 하는데도 우리는 그거에 순종해야 되라고 하면 이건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우리가 마땅히 순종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선한 일을 하도록 준비를 하게 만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 선한 일이라는 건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이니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을 준비되도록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1절을 정리하자면 성도들로 하여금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게 하고 행정관들에게 순종하게 하며 예수님과 함께 모든 일들을 행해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이 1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말다툼하는 자가 되지 말며 오직 부드러우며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온유함을 보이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말씀이 모두와 이제 충돌 없이 원만히 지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그래야 되느냐? 그리스도인들은 왜 그래야 되는가 하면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보여주고 그 삶을 모두에게 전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막 다투고 막 까칠하고 뭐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 삶을 보고 야, 그리스도인은 원래 이런 거야 싶으니까 이제 복음을 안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과 원만하게 지낼 수 있도록 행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요 부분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온전히 온유함을 보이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 온전히 통제를 받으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온전히 통제를 받아서 이제 위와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도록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비방하지 말고 말다툼하는 자가 되지 말고 부드럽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 통제받음으로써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말다툼하지 말며 부드럽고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께 통제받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해라 라는 것이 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한때는 어리석고 불순종하며 속임을 당하고 여러 가지 정욕과 쾌락을 섬기며 악의와 시기 가운데 살고 증오하며 서로 미워하였으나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 한때라는 것은 구원받지 못했던 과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구원받은 이후에는 이런 삶을 안 살고 구원받기 전에는 이런 삶을 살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순종한다는 것은 이제 앞에서 권세 있는 자들과 행정관들 이런 사람들에게 무조건 불순종하고 뭐 주인에게도 불순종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불순종하고 뭐 이런 식의 삶을 살아왔었다는 거죠. 속임을 당했다는 것은 이 진리가 아닌 것들로 속임을 당하고요. 때로는 뭐 그런 불의한 지도자들에게 속임도 당하고요. 여러 가지 그 진리가 없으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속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정욕과 쾌락을 섬겼다라는 것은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았고, 그리고 악의와 시기, 증오와 미움, 그러니까 이런 삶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가운데 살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모든 의지와 감정들이요. 그러니까 가령 뭐 불순종하는 건 의지겠고, 뭐 어떤 여기서 뭐 악의와 시기 같은 이런 뭐 증오나 미워함 이런 건 감정이 될 수 있겠는데, 이 모든 것들은 세상 왕국에 사실은 욕심을 내고 미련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타났던 열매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왕국에 자꾸 소망을 두고 있다 보니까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영향을 구원받기 전에 강력하게 받고 있었을 때 이제 혼에 속해 있었던 그런 의지와 감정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에는 이런 모습들이 점차 사라져야 마땅합니다. 계속 남아있다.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때라고 얘기하잖아요. 한때. 과거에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 자, 그래서 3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도 과거에는 어리석었고 불순종했고 속임을 당하기도 했고 육체의 만족을 위해 살기도 했고 악의와 시기와 증오와 미움 가운데 살았었다라는 것을 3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의 친절과 사랑이 나타난 뒤에 라고 말씀하는데, 앞에서 그런 삶을 살았었지만 그 이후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걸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의 친절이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그 친절함, 그분이 그렇게 친절하게 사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친절했던 삶과 그분의 사랑, 가장 강력하게 사랑이 드러났던 게 어떤 사건이었죠? 십자가 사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우리 구원자의 그 사랑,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그 피 흘려주신 바로 그 사랑, 그 사랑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예수님의 그 삶과 죽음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그 뒤에 5절 말씀이 이어지는데 그 뒤에 우리가 비로소 구원을 받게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다음에 그걸 믿는 사람들은 그 이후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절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자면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친절과 사랑이 예수님의 삶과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뒤에 사람들은 비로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 나도 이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4절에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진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신의 긍휼에 따라 다시 태어남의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앞에 있는 방금 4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분의 삶과 죽음으로 사랑을 나타내셔서 이제 구원하셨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보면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아니하셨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절대 아니다. 우리 행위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대신 뭘로 구원했다고 말씀하시죠? 자신의 긍휼에 따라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그런 구원을 이루셨느냐? 그걸 말씀하시는데요. 다시 태어남의 씻음이래요. 저게 뭘까요? 다시 태어남의 씻음. 뭘까요? 물세례, 죄와 분리죠. 분리되는 것이 무엇이죠? 그게 물세례죠. 물세례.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게 하는, 씻어서 그 물세례 줘서 씻게 하는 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죄와 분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님의 새롭게 하심은 뭘까요? 그러면 당연히 그렇죠. 성령님과 연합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뭡니까? 결국 성령님 세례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물세례와 성령님 세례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받아야만, 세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과 연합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을 새롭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님 세례고 그게 거듭남이고 그게 영의 부활이잖아요. 같은 말이죠, 전부 다. 자, 그렇게 하셨다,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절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 때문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때문에 우리를 구원을 하셨는데 물세례와 성령님 세례를 통해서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세례와 성령님 세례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의 구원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님을 풍성히 부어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을 성령님과 연합케 하셔서 영을 구원하셨는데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6절에서 이런 일도 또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을 구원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로 어떻게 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부어주셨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님을 풍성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1절, 2절 앞에서 우리 나눴던 그런 삶을 살도록, 그러니까 혼의 구원을 이뤄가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5절은 영의 구원, 6절은 혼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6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님을 풍성하게 부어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게 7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게 부어주셔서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신다. 근데 참고로 여러분, 의로운 삶이라는 것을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삶이죠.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죠. 그리고 이게 열매 맺는 삶이고요. 그리고 이것이 혼의 구원을 이뤄가는 삶인 것이죠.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하도 많이 나눠서. 자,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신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은혜로 의롭게 되어 영원한 생명의 소망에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것은 이라는 건 앞에 있는 6절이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것은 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분의 은혜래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은혜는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선물이죠. 선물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의롭게 된대요. 의롭게 된다는 것은 당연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거죠. 의롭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에 따라, 그러니까 영생을 우리가 소망함으로써, 소망으로 말미암아 상속자, 어디에 대한 상속자요? 새 예루살렘에 대한 상속자가, 그걸 새 예루살렘을 상속하는 자가 되게 하려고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다, 베풀어 주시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성령님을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의롭게 되어서 영생을 소망함으로써 새 예루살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거다. 그래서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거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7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성도들이 세상의 권세와 행정관들에게 순종하게 하고 예수님과 함께 일하도록 준비를 시키고 또 비방하거나 말다툼하지 말고 부드럽게 그리고 온전한 온유함을 그렇게 보여주도록 하여라. 사람들에게 보여주도록 해라. 그래서 우리도 과거에는 어리석고 불순종하고 속고 정욕과 쾌락에 빠지고 악의와 시기와 증오와 미움 가운데 살았었는데 그러나 예수님의 그 삶과 희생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당신의 불쌍하게 여기심에 따라 물세례와 성령님 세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성령님까지 풍성하게 부어주셨다. 왜 그걸 그렇게 하셨느냐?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부어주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새 예루살렘을 상속받게 하기 위해서, 즉 그 전에 의로운 삶을 살게 함으로써 영생을 소망하게 하고 그래서 새 예루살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님을 부어주셨다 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내용은 다 이해가 되셨죠? 예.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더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본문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친절로 우리가 영의 구원을 받았다면, 그러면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님 충만함을 받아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더 이상 3절과 같은 삶이 아닌 1절, 2절과 같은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함으로써 새 예루살렘의 상속자가 되어야 된다 라는 것이 오늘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리가 딱 되셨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용 시간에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눌 건데, 우리 각자의 이제 나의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상태를 좀 확인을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되어야 될 상태에서 간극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요거를 어떻게 메꿀 수 있느냐, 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상속자다운 삶을 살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나머지 이야기는 삶에 적용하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